병인아, 병인아, 너는 치킨이 언제가 제일 맛있어?
치킨?
응.
음, 난 항상 맛있지. 넌 언제가 제일 맛있는데?
나는 칠월 십칠일부터 칠월 이십일일까지.
응? 그날이 왜?
바로 이천십구 대구 치맥 페스티벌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무려 백만 명의 관람객이 찾아오는 대구 치맥 페스티벌은 올해로 칠 회째를 맞이했는데요. 고소한 맛의 후라이드 치킨, 짭조름한 맛의 간장치킨, 치킨하면 빼놓을 수 없는 양념치킨, 그야말로 치킨의 향연!
그럼 치맥 페스티벌에선 치킨이랑 맥주만 먹은 거야?
네, 설마 그거밖에 없겠어? 배부르게 먹었으면 소화도 시키셔야죠. 치맥 페스티벌의 상징인 치킨박스 퍼포먼스와 개막 퍼포먼스, 유명 가수들의 공연과 이디엠 파티까지 밤새도록 즐길 수 있는 페스티벌이 펼쳐집니다. 치킨벅.
우와, 그럼 이천십구 치맥 페스티벌 꼭 한번 가봐야겠네. 효성아, 여성아, 나랑 같이 치맥 페스티벌 갈래? 갈래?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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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여러분, 사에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갈래?